네, 저는 그 사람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전용기 의원을 뽑아봤습니다.
어, 전용기 의원 왜입니까?
네. 다들 뭐 언론을 통해 보셨겠지만 지난 칠 일 월요일이죠.
음.
국방부 장관 상대로 질의를 할 때 욱일기 경례에 관한 질의를 던졌죠.
음.
전용기 의원이.
음.
그때 전용기 의원은 욱일기가 걸린 일본 해군에 우리 해군이 왜 경례를 해야 되냐라는 식으로 질의를 했습니다.
음. 음.
그 지적하고 그러고 나서 뭐 퍼포먼스를 하나 보였죠.
네. 음.
욱일기 판넬을 네 동강 내버렸습니다.
어.
어, 그, 어, 그거 앞에 나와서 어떻게 욱일기를 부수냐, 국가적 결례 아니냐라는 말도 많았지만 사실 우리나라 국민 정서에 따라서도 이번에 국방부와 국제관함식에 우리 해군을 보낸 것은 좀 잘못됐다라는 지적이 많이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런 우려 속에서도 국방부는 관함식에 우리 함정을 보냈고
음.
그, 어쨌든 그 경례한 사건이 터지게 됐는데요.
음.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일본에 대한 뼈아픈 역사를 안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도 욱일기에 경례를 했다. 심지어 우리 국군이, 우리 해군이 거기다 경례를 했다. 이거는 국민 정서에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이었다고 보고요.
음. 음.
아직 일본과 해결되지 않은 문제도 많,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전용기 의원이 보여준 격파 퍼포먼스, 저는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